지구지킴이 커피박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우리 정말 많은 커피를 먹고 있어요. 이렇게 일회용 컵에 커피 정말 많이 드시죠? 자, 이렇게 만드는 커피들은 요런 커피 원두를 갈아서 물에 내리면 이 커피 외에 커피 간 원두에 찌꺼기들이 남게 돼요. 그 찌꺼기들을 가지고 만들어진 화분이에요. 그래서 실제로 코에 대고 냄새를 맡아보면 커피 냄새가 나는 커피 화분이에요. 자, 이 커피박 같은 경우는 어, 다른데 이렇게 화분을 만들 수도 있지만 그전에는 모두 버려졌어요. 무려 한 해에 십오만 톤 이상이 그대로 버려졌고, 어, 이 십오만 톤은 엄청나게 많은 쓰레기로 그대로, 어, 태워지거나, 어, 땅에 묻혀서 환경오염의 원인이 됐었어요. 이렇게, 어, 쓸모없이 버려지는 커피박을 이용해서 멋진 커피박 화분을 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이제 커피박 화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커피박 화분에 어떤 예쁜 그림을 그릴지 구상을 하신 다음에요. 연필 같은 것들을 이용해서, 어, 밑그림을 이렇게 그려주세요. 내가 어떤 그림을 그리면 예쁘겠다라고 생각을 하셔서 차근차근 밑그림을 그려주시고요. 나만 볼 수 있게 살짝 그리시면 돼요. 자, 보이는 물감을 이용해서 색칠을 해줄 거예요. 원하는 예쁜 색을 가지고 색칠을 해주면 돼요. 저는 노란색을 가지고 예쁜 스마일 마크를 그려보려고 해요. 어, 물감은 한 번에 예쁘게 칠해지지 않으니까 칠하고 말리고 칠하고 말리고를 반복해서 한 세 번 정도 덧발라 주셔야 예쁜 색깔이 나오게 되어 있어요. 어, 원하는 무언가, 무엇이든 그려도 돼요. 무지개를 그려도 되고 꽃이나 나무, 커피를 그려도 좋고요. 수채화 물감은 한 번에 색깔이 명확히 나오지 않기 때문에 세 번 정도 반복해서 칠해 주셔야 되는데 이렇게 칠해놓고 한번 말리고 칠해주는 게 좋아요. 그런 동안 색연필을 이용해서 예쁜 그림도, 다른 예쁜 그림도 그려볼까요? 색연필을 이용해도 이렇게 예쁘게 그려질 수 있어서 만약에 물감으로 그리는 게 너무 힘들면 색연필로만 그려도 예쁘게 그려질 수 있어요. 예쁜 하트를 그리고 있어요.
원하는 그림 어떤 걸 그려도 좋아요. 마르고 있는 물감이 손에 묻지 않게 조심하세요. 자, 이렇게 몇 번 덧바르실 때는 바르고 나서 한 오 분 정도 말리고 나서 또다시 덧발라 주시면 돼요. 다 발렸다고 생각하면은 그러고 나서도 오 분 정도 말렸다가, 어, 스마일 마크의 예쁜 눈, 코, 입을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마르고 나면 손에 이렇게 해도 묻어나지 않게 마르게 됩니다. 그러고 나서 뭐 더 선명한 색깔을 얻고 싶으면 몇 번씩 더 덧발라도 되고요. 선생님은 러프하게 스마일 마크를 그리려고 해요. 자, 예쁜 스마일 마크를 그렸습니다. 자, 이렇게 멋진 커피 화분이 완성되었어요. 이 커피 화분은 그대로 땅에 심어도, 어, 백 퍼센트 천연 재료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땅을 오염시키지 않고 생분해 발효가 돼서 그대로 자연으로 돌아가는 소재예요. 물론 지금은 우리는 화분을 만들 거지만요. 자, 이렇게 화분이 만들어지고 나서 모스를 심어줄 거예요. 자, 이 모스는 천연 식물이기 때문에 식물을 이렇게 열어보면 여러 가지 나뭇가지나 이런 것들이 그대로 들어가 있어요. 살아있는 소재이기 때문에 살아있는 소재일 때 만들어, 만져보면 몰랑몰랑한 상태를 유지하는데, 이 스칸디나비아 모스 같은 경우는, 어, 공기 정화 기능도 있고 그 다음에, 음, 습도를 유지시켜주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어, 이 기능을 그대로 살려주기 위해서 여기에 물을 뿌리면 안 돼요. 물을 뿌리면 기능을 잃어버리기 때문에 물을 뿌리지 않고 그대로 이렇게 심어줄 거예요. 자, 어떻게 되면 좋을지 한번 이렇게 넣어서 위치를 잡아보고요. 나뭇가지는 좀 빼주는 게 좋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에 있었던 이 커피콩 막대를 중간에 이렇게 세워볼 거예요. 세울 수 있는 곳도 잘 자리를 잡을 수 있게 위치를 잡아보고요. 이렇게 해서 완성되면 굉장히 멋있겠죠? 자, 멋진 커피콩 화분이 만들어졌어요. 자, 이 커피콩 화분은 보기에도 멋지지만 아까 말한 공기정화 기능 내지는 습도 유지 기능이 있기 때문에 가까이 두고, 가까이 두고 예쁘게 사용하시면 됩니다. 완성입니다.
이 사업은 서울사회복지 공동모금회의 Selective Impact 선정 사업으로 사단법인 한국업사이클 디자인협회, 사단법인 착한기술융합사회, 서울시립 북부장애인 종합복지관이 함께합니다.